자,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요즘주식티비의 리차드입니다. 오늘은 이 주식시장의 재료, 어, 이 재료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드리고, 이 주식시장의 재료 굉장히 종류가 많죠. 이 재료를 한번 큰 틀로 총 정리를 해볼까 합니다. 네, 악재는 근데 포함시키지 않았고요. 주식시장에서 호재로 작용할 수 있는 그 재료에 대해서 총 정리하는 그런 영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 여러분들은, 시청자 여러분들은 혹시 주식을 하시면서 이 재료라는 단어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이 주식에서의 재료, 무엇을 의미할까요? 뭐 그냥 일반적인 단어로 재료라고 하면은 뭐 음식에 들어가는 재료, 뭐 이런 것들이 좀 생각이 나는데, 이 주식에서의 재료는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뭐 그 뭐 이제 요리에 들어가는 그런 재료랑은 좀 느낌이 다르죠. 음, 그래서 이 주식시장에서의 재료, 뭘 의미할까요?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주식에서의 재료는 어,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는 명분을 어, 의미를 합니다. 네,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는 명분. 그래서 여러분들은 혹시 이제 매매를 하시거나 주식을 하실 때 어떤 종목을 매수할 때 어떤 이유로 매수를 하십니까? 물론 이제 주가가 갑자기 급등을 해가지고 어 그냥 주가가 크게 상승을 하네? 어, 나도 한번 사봐야지 하면서 뭐 따라 사는 경우도 있으실 거고, 어, 뭐 그냥 우량주가 이제 뭐 좀 유명한 그런 기업들, 뭐 삼성전자 같은 것들 그냥 뭐 워낙 좋은 기업이라는 걸 아니까 뭐 매수를 하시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주식을 좀 하다 보면은 어, 보통 이제 호재, 음, 호재라는 것이 나와가지고 매수를 하는 경우가 많으실 겁니다. 뭐 예를 들어가지고 어떤 기업에서 세계 최초로 뭐 탈모 치료제를 개발을 했다. 그러면 이제 어? 세계 최초로 탈모 치료제? 어, 이거는 엄청 좋은 거 아니야? 엄청 좋은 호재 아니야? 이러면서 뭐 시장가로 매수를 한다거나 요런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호재, 음, 이 주식시장에서의 이 호재를 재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뭐 반대의 경우에도 뭐 이제 주식이 갑자기 어, 크게 하락을 하는 경우도 있죠. 이제 악재가 나와가지고 뭐 주가가 급락하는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이제 어떤 악재가 음, 그 이제 주가를 하락시키는 명분으로 작용을 해서 어, 하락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통틀어서 저는 재료라고 얘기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주식시장에서의 재료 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판단하는 것도 중요를 하, 중요하고요. 어, 재료를 잘 알아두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아무래도 이제 우량주보다는 테마주 단타 매매를 좀 많이 하다 보니까는 어, 재료를 찾는데 어, 굉장히 혈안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뭐 재료의 강도, 세기, 신선도를 파악하는데도 굉장히 이제 혈안이 되어 있고요. 음.
그래서 왜냐하면은 이 재료가 있어야지 이 주식시장에서 매수 매도를 할 만한 근거가 생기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이유 없이 상승하는 종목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승하는 명분, 이유가 있어야지 내가 매수 버튼을 누르는 의미가 있다. 저는 좀 이렇게 판단을 하기 때문에 재료를 굉장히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이제 재료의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 뭐 단순하게 뭐 재료의 종류가 몇 가지 안 되면은 뭐 그것만 외워가지고 어? 이 재료가 몇 개 안 되는데 그 중에서 이 재료가 떴네? 그러면은 어, 매수. 어, 이런 식으로 돌아간다면은 주식이 어렵게 느껴지지 않겠죠. 또한 재료가 무조건적인 것은 아닙니다. 뭐 호재가 떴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어, 뭐 상한가를 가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크게 상승을 했다가 갑자기 이제 윗꼬리 달고 크게 빠지는 경우도 많고요. 어, 재료가 나왔는데 재료 소멸로 반응을 해가지고 어, 주가가 하락하는 경우도 더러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재료 없이도 크게 상승하는 종목들도 가끔 있죠. 음, 하지만 이 주식에서 백 퍼센트는 없지만 이 확률을 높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기 때문에 재료를 찾고 판단하는 것은 어, 이 주식에서 주식시장에서 매매를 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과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간혹 뚜렷한 상승의 이유가 보이지 않는데 아무리 뭐 인터넷에 검색을 하고 뭐 네이버 종목 토론실에도 들어가 봤는데 어, 이 종목이 상승하는 이유를 잘 모르겠네, 뭐 이렇게 했는데도 막 그 종목이 상한가를 가고 하는 경우도 더러 있어요. 하지만 그런 경우는 매우 드물고 어, 그런 종목이 크게 상승을 했더라도 보통 이제 시장에 노출되지 않은 상태로 사, 그 상승을 하고 뭐 시간외에서 재료가 등장을 한다던가 장이 끝나고 나서 재료가 등장한다던가 내부자 정보였다던가 이런 경우도 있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아예 재료가 없다라고 보기에도 어, 힘들겠죠. 재료가 있는데 늦게 나온 거죠. 어, 시장에 노출이 빨리 안 된 거라고 판단을 해야겠죠. 그래서 저는 무조건 재료가 있어야 상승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또 간혹 시장이 좀 좋지 않을 때 뭐 이제 유통 비율이 낮은 품절주나 뭐 신규 상장주 요런 애들이 움직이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뭐 그건 이제 시장 분위기에 따른 거기 때문에 어 뭐 그런 경우도 어 아예 재료가 없어서 상승한다, 그러니까 명분이 없어서 상승하는 것은 또 아니죠. 그래서 무조건 이 주식에서 매수를 하는 데는 매수해야 하는 근거가 있어야 되고 명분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좀 말이 길어졌네요. 그래서 이 재료에 대한 관점을 좀 설명을 드려봤고 어, 재료가 왜 중요한지 어, 재료에 대한 그런 단어 설명도 좀 해봤습니다. 어, 오늘 뭐 여기까지 얘기할 것은 아니고요. 어, 이 많은 재료, 재료가 정말 중요한데 재료의 종류가 정말 많죠. 그래서 이 많은 재료들을 제가 좀 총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이렇게. 그래서 세분화 해가지고 한번 좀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마 다들 주식 하시면서 뭐 뉴스를 좀 보시거나 어, 찌라시로 좀 많이 접해봤던 그런 단어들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어, 워낙 이 재료의 종류가 많다 보니까 제가 이거를 다 세세하게 설명을 하기는 좀 힘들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고 어, 최근에 그런 종목의 경우 어, 예시를 좀 들어드릴까 합니다. 음.
그래서 오늘 제가 이 정리하는 내용을 필기를 좀 하신다거나 메모를 좀 해놓으신다면은 나중에 어, 똑같은 이런 비슷한 재료가 나왔을 때도 판단하기가 좀 수월해지지 않을까 싶네요. 네, 그럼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희 요즘주식티비에서는 실시간 주식 속보 메신저인 텔레그램 급등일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들어오셔가지고 어, 구독만 하시면 이 실시간 주식 속보를 어, 평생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장중에 실시간으로 올라오고 장전에도 이렇게 뉴스가 계속 올라옵니다. 어, 그래서 뉴스만 달랑 올려드리는 것이 아니라 뉴스와 함께 어떤 관련주들이 이런 뉴스와 함께 관련이 있는지까지 좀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사실 이게 여러분들 재료라고 할 수 있죠. 어, 재료들을 다 올려드리는 겁니다. 네, 그래서 현재 오만 육천 명 이상이 좀 구독을 하고 있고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제가 영상 더보기란 링크 그리고 댓글로 고정을 해 놓을 테니까 들어오셔서 구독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면 이 내용들을 평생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 이 재료의 종류를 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총 크게 큰 틀로 다섯 가지로 한번 좀 정리를 해봤어요. 어, 빨간색 글자를 좀 유심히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하나하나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 재료의 종류가 크게 다섯 가지로 좀 정리를 해봤는데, 첫 번째로 글로벌 재료. 음, 이건 다 제가 붙인 단어들입니다, 여러분들. 어, 그러니까 어, 이거는 제가 스스로 붙인 단어들이기 때문에 어, 무조건 이 용어를 쓰라는 건 아니고요. 음, 이런, 이런 게 있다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글로벌 재료, 전 세계를 관통하는 재료, 이렇게 좀 써봤습니다. 어, 여러분들 그 주식을 하시다 보면은 이게 음, 우리 국내 시장에만 국한돼서 뉴스를 보시면 안 됩니다. 네, 해외 증시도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어, 전 세계적으로 이 글로벌적으로 어, 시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도 체크를 해야겠죠. 그래서 체크를 해야 되는 이유가 그런 부분들이, 그런 이슈, 이벤트들이 우리 국내 시장에서도 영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 최근 같은 경우에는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지금도 아직까지 좀 전생, 전쟁이 지속되고 있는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우리나라 국내 증시가 어땠습니까? 어, 전쟁이 이제 처음 그 발발했을 때 아주 박살이 났죠. 어, 시장이 개박살이 났고 아직까지도 이제 전쟁 리스크가 좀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어떤 종목들이 좀 올라왔죠? 어, 식량주들이 좀 올라왔습니다. 식량주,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천연가스, 뭐 국제유가 관련주, 요런 애들이 좀 올라왔죠. 이제 그게 바로 글로벌 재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황에 따라서 움직이는 그런 종목들, 그런 뉴스, 음, 글로벌 재료. 그리고 또 더 거슬러 올라가시면은 이제 코로나, 코로나가 우리나라에서만 일어난 게 아니죠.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 때문에 난리였죠. 뭐 지금도 아직 코로나가 있지만, 그래서 코로나로 인해서 시장이 어땠습니까? 어, 완전 그때도 박살이 났었죠. 어, 악재라고 좀 볼 수가 있죠, 이거 두 개는. 근데 이제 이런 걸로 인해서 또 수혜를 받는 종목들이 우리 국내에 있기 때문에 이런 수혜주를 찾는데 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그때 코로나 수혜주로 뭐 백신 관련주들, 치료제, 그 다음에 뭐 진단키트 관련주들, 이런 애들 엄청 잘 갔죠. 씨젠 같은 애들, 씨젠, 신풍제약 이런 애들. 그래서 이런 재료들, 글로벌, 어, 글로벌 이벤트, 글로벌 이슈로 인해서 어, 어떤 뭐 사건 이슈가 발생해가지고 어, 시장에 영향을 주는 경우, 그런 걸 좀 글로벌 재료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코로나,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예시를 좀 들어봤고, 뭐 최근에 또 금리 인상, 어, 뭐 자이언트 스텝이다, 빅 스텝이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면서 최근에 이제 금리 인상 수혜주로 뭐 제주은행, 푸른저축은행 이런 종목들도 크게 상승을 좀 보였었죠. 음. 그것도 글로벌 재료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이런 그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음 전 세계적으로 지금 어 어떤 큰 이슈가 있는지, 어떤 큰 이벤트가 있는지 항상 늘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네, 뭐 또 이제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지만 만약에 또 그런 일이 생긴다면은 어 그런 거랑 관련되어 있는 수혜주들이 뭐가 있을까 항상 발빠르게 움직여가지고 또 매수를 해볼 수가 있는 거고, 여러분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지금 십일월 이십일일인데 뭐 내년에 음 갑자기 뭐 어 뭐 남북 어 글로벌 재료라고 하면은 뭐가 또 있을 수 있을까요? 음, 좀 나쁜 얘기보다 좀 좋은 얘기를 하고 싶은데, 어, 예를 들어서 뭐 전 세계적으로 뭐 어떤, 어, 이건 예시를 좀 들기가 힘드네요, 여러분들. 어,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항상 글로벌 시황 잘 체크하시고, 어, 그런 이벤트들, 뉴스들 잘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산업에 대한 재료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가장 저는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주식하는 사람으로서. 그러니까 이 전 세계적인 트렌드, 어, 그리고 우리 국내, 우리, 우리나라의 트렌드, 요런 거를 좀 어떤 산업에 지금 좀 중점적으로, 어, 지금 밀어주고 있는가, 어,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이런 산업에 대한 움직임이 어떤가, 약간 요런 거를 좀 살펴보시면 이 산업에 대한 재료를 좀 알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차전지, 어, 이차전지, 리튬 요런 관련주들이 되게 잘 갔었죠. 이런 게 바로 이제 산업에 대한 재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좀 예전으로 거슬러, 거슬러 올라가 보면은 이제 메타버스 같은 것들, 메타버스가 이제 처음으로 그 메타버스란 개념이 처음으로 등장을 하면서 어, 뭐 메타버스 때문에 난리가 났었죠. 뭐 지금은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많이 죽었지만, 그래서 이제 그런 산업, 어, 새로운 산업, 신산업, 뉴, 어, 새로운 산업이 어, 나와가지고 이제 그런 산업에 대한 적극적인 움직임이 보인다. 그러면 그런 재료가 또 굉장히 강한 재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최근에도 네옴시티, 네옴시티 얘기가 처음에 나왔을 때 전 이렇게 잘 갈 줄 몰랐어요. 음, 물론 엄청 좋은 재료라고 생각은 했는데 지금 뭐 시장을 거의 지배하고 있는 그런 재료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항상 뭔가 새로운 산업, 음, 새로운 산업이 어, 발생하거나 생기게 되면은 항상 잘 체크해두고 어, 관련주가 뭐가 있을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들이 뭐가 있을까 항상 좀 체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정책에 대한 재료. 음, 이거는 여러분들 어, 저는 이제 정치적인 색깔을 전혀 드러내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제 윤석열 정부가 어, 좀 밀어주고 있는 산업이 뭐죠, 여러분들? 원전이랑 방산 쪽이죠. 그래서 지금 윤석열 관련주로 원전주들이 좀 꼽히기도 했었고요. 그래서 어, 윤석열 대통령이 음, 대통령이 되고 나서 어, 이제 원전주들이 엄청 크게 반응을 했습니다. 어, 왜냐하면은 이제 정책, 정책에 대한 기대감으로 좀 상승을 했었던 게 좀 주요했죠. 그러면서 실제로도 원전 수출도 많이 하고요. 어, 방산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방산도 뭐 수출 많이 하면서 어, 방산주들이 좀 잘 갔던 그런 적도 있었죠. 그래가지고 이 정부가 적극적으로 밀어주는 정책, 어, 정부가 새로 시작하는 정책, 어, 요런 것들 좀 잘 살펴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항상 그래서 저도 이제 뭐 정부 정책을 일일이 꼼꼼히 다 확인하진 않지만, 어, 정부가 이런 새로운 정책을 내네 하면은, 아, 이걸로 인해서 그 관심 받을 수 있는 종목은 뭐가 있을까 좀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는 편입니다. 그래서 어, 이 정부 정책에 대한 것도 좀 관심을 가져야 될 것 같고, 꼭 이제 대통령뿐만 아니라 뭐 서울시장이 뭘 한다, 오세훈 시장이 뭘 한다 하면은 그걸로 인해서 뭐 또 이제 크게 상승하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어떤 새로운 정책이 나오면 그것도 계속 관심 가지면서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책에 대한 재료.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 대기업 투자에 대한 재료입니다. 어, 이거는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대기업이 뭐죠, 여러분들? 삼성전자죠. 뭐 삼성이 뭘 새롭게 뭘 한다. 삼성이 뭐 새롭게 어떤 거에 투자를 한다. 삼성이 뭐 새로운 산업에 뭐 시도를 한다. 뭐 이런 뉴스가 나오면은 엄청 크게 움직입니다. 뭐 로봇이나 유에이엠 같은 것들이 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삼성이 로봇 산업에 뛰어든다 하면은 로봇 관련주들이 잘 가는 겁니다. 어, 간단하죠. 현대차가 뭐 유에이엠 관련해서 무슨 새로운 뭐 투자를 한다 하면은 또 유에이엠 관련주들이 엄청 잘 가는 거고요. 그래서 이 대기업이 음, 어떤 새로운 신산업이나 어떤 그 분야에 좀 강하게 투자를 한다, 어, 세게 투자를 한다 하면은 좀 잘 살펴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근데 또 국내 기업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이것도 이거랑 좀 마찬가지로 어, 애플이나 테슬라가 어떤 새로운 산업에 뭐 투자를 한다, 새로운 산업을 시도를 한다 하면은 또 이제 우리 국내 기업에서도 그런 산업을 또 새로운 먹거리 산업으로 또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거고 하기 때문에 이 전 세계에서 가장 큰 기업들이 어떤 곳에 투자를 하는가도 좀 잘 체크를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대기업 투자에 대한 재료까지 좀 써봤고요.
어, 그리고 이제 개별 재료를 제가 종류를 좀 써봤어요. 종류가 많은데, 음, 시간 관계상 일일이 다 설명하기는 좀 힘들고, 어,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개별 재료라고 부르는데, 어, 일단 첫 번째로 이제 세계 최초입니다. 세계 최초. 이거는 이제, 어, 뉴스에서 세계 최초라는 단어를 보시면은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나요? 오, 세계 최초? 와, 대박인데? 약간 이런 생각이 들죠. 그렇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도 강하게 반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세계 최초로 코로나 치료제를 개발했다. 세계 최초로 뭐 탈모 치료제를 개발했다. 뭐 세계 최초로 뭘 한다. 이러면은 관련되어 있는 기업이, 어, 또 잘 가는 경우가 있고, 뭐 어떤 이제 기업에서 세계 최초로 뭘 개발했다 하면은 그 기업은 대박인 거죠. 그게 찌라시가 아니라 진짜라면. 네, 그래서 세계 최초라는 단어, 음, 개별 재료에 붙어 있으면은 어, 굉장히 좋은 그런 재료가 될 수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어닝 서프라이즈. 음, 실적이 잘 나왔을 때 또 이제 주가가 크게 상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개별 재료로. 근데 이제 이거는 여러분들 하나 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그냥 단지 이제 어닝이 잘 나왔다고 해서 주가가 크게 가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말 그대로 서프라이즈하게 잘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냥 단순하게 잘 나온 것이 아니라 어? 예상치도 못하게 말도 안 되게 실적이 잘 나왔네? 오, 이거 너무 저평가 아니야? 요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이제 실적이 잘 나오면은 또 개별 재료로서, 어, 작용을 해서 강하게 주가가 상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닝 서프라이즈. 어, 뭐 예시를 들, 들면은 뭐 최근에 어떤 종목이 있었을까요? 뭐 에이치엠엠 같은 것들도 좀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 다음에 이제 신제품 개발, 신약 개발. 어, 이것도 좀 이거랑 좀 비슷한 건데, 어, 이제 새로운 신약을 뭐 개발을 해가지고 뭐 이상, 어, 이상, 삼상 준비 중이다. 뭐 이러면 또 주가가 크게 가는 경우가 있고요. 바이오 기업의 경우에는. 그리고 뭐 바이오 기업이 아닌 경우에는 신제품을 개발했다. 음, 근데 그 신제품이 뭐 성능이 말도 안 된다. 뭐 그러면 또 이제 엄청 강하게 시장에서 반응을 하겠죠. 그래서 요런 경우. 네. 근데 전 요런 경우는 막 그닥 좋아하진 않아요. 네. 워낙 찌라시가 많고 단독 기사도 많고 이래가지고 그렇게 좋아하진 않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무상증자. 뭐 이거는 뭐 다들 아시겠죠. 무상증자를 하면은 주가가, 어, 당연히 상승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coughs> 무상증자를 일 대 오로 실시한다. 그건 뭐 피코그램 같은 종목들도 뭐 오늘 보시면은 뭐 지금 권리락일이라서 오늘 상한가를 갔는데, 어, 이날이 아니라 이날 보시면 무상증자 뉴스가 처음 뜨자마자, 어, 상한가를 터치를 했던 모습이었어요. 그래서 무상증자가 또 강하게 호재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죠. 근데 이제 이거는 무상증자에 대한 개념을 좀 잘 이해를 하셔야 돼가지고, 어, 무상증자 당일날, 어, 좀 매매를 하는데, 음, 좋은 거지, 무상증자를 하고 나서 그 이후에 주가 흐름은 망가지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어, 노토스 같은 경우에도 무상증자를 하고 나서, 어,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어, 주가가 지금 뭐 완전 뭐 산을 하나 만들고, 어, 많이 빠졌죠. 네, 그래서 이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무상증자는 이 개념을 좀 잘 이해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자 배정 유상증자. 네, 유상증자면 보통 이제 악재라고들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삼자 배정이라고 하면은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주주 배정도 아니고요. 네, 이제 삼자 배정은 어떤 그 기업에서 투자를 받았다고 생각을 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삼자 배정이기 때문에. 그래서 유상증자긴 하지만 어떤 기업에서 어, 이 유상증자를 실시하는 기업의 가능성을 높게 보고 큰 금액을 투자를 한, 거, 한 거잖아요. 이 삼자 배정 유상증자라는 개념이. 그래서 이제 삼자 배정 유상증자가 호재로 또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거는 어, 시장에서 무조건 호재로 작용하는 것은 아니고 호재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어, 금액도 잘 봐야 되고요. 유상증자를 어, 이제 실시하는 그런 기업의 상태, 그리고 무상증자를 하면서 이제 삼자 배정 어, 해주는 그 회사도 잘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는 조금 내용이 어려울 수 있어가지고 저도 이제 보통 어, 삼자 배정 유상증자라고 하면은 좀 공시를 꼼꼼하게 살펴보고 투자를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무상증자, 유상증자 쪽은 한번 직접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공급계약, 수주계약, 수주공시. 음, 가장 좀 시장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호재입니다. 공급계약. 어, 하루에도 한 번씩 뜨는 것 같아요. 공급계약 뉴스는. 근데 이제 공급계약이라고 해서 또 무조건 주가가 상승하는 것은 아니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판단을 하냐 하면은 이 공급계약에서 조단위 공급계약, 그러니까 음, 좀 이따 제 예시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 조단위 그리고 매출액 대비 어, 백 퍼센트 이상, 어, 백, 매출액 대비 백 퍼센트 이상 요렇게 공급계약이 떴다 하면은 아, 이거 대박이다 하면서 좀 매매를 하는 편입니다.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면은 어, 예전에 이제 엘엔에프라는 종목이 이제 조단위 공급계약이 나왔던 적이 있어요. 음, 엘엔에프. 어, 여기 계약을 치시면 보실 수가 있는데, 음, 이천이십일 년 말이, 아, 이천이십이 년 초였던 것 같은데, 이천이십이 년 초, 네. 여기 있죠. 자, 이때 그 이십이 년 오월 달이었습니다. 어, 엘엔에프 칠 조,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여러분들? 조단위, 조단위 규모의 공급계약, 그리고 아까 매출액 대비 백 퍼센트 이상이라고 했죠. 자, 매출액 대비 보시면은, 어, 칠백사십 퍼센트. 네, 이거는 대박이죠, 여러분들. 어, 대박 공급 계약 뉴스가 뜬 겁니다. 그래서 이날 오월 십구일 날, 어, 엘엔에프의 주가를 보시게 되면은, 어, 이, 이날이죠. 이날, 어, 엘엔에프가 굉장히 무거운 종목인데, 어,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단위 공급 계약 굉장히 큰 호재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 오늘 같은 경우에도 한전기술이 공급 계약이 좀 있었어요. 한전기술. 근데 한전기술이, 어, 시장에서 좀 반응은 했지만 오늘 어떻게 끝났습니까, 여러분들? 어, 결론적으로는, 어, 하락 마감을 했죠. 음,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 어, 여기 이천이백억 규모, 이천이백억 규모인데 계약 금액이 이천이백억이면 한전기술 치고는 그렇게 큰 금액이 아닙니다. 한전기술은 워낙 이제 좀 시총이 큰 우량한 회사이기 때문에. 그리고 매출액 대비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죠. 뭐 조단위도 아니고 매출액 대비 백 퍼센트 이상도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거는 공급계약 치고 좀 약한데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이 공급계약을 보자마자, 보자마자 아, 이거는 크게 상승하기는 힘들겠구나 이렇게 판단하고 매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판단할 수 있다는 점, 어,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음, 흑자 전환, 뭐 이것도 이제 어닝이랑 같은 말입니다. 거의 비슷한 말입니다. 어떤 기업이 계속 적자를 냈던 기업인데 이번에 흑자로 전환을 했다. 어? 어닝이 생각보다 잘 나왔네? 어, 비슷한 개념이죠. 어, 그래서 어닝 서프라이즈 같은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최대주주 변경. 음, 최대주주 변경 같은 경우에도 호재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이제 주주, 최대주주가 바뀌는 거다 보니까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매수세가 들어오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거는 많이 매매를 해보진 않아가지고, 어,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최대주주 변경이 왜 호재인지 한번 검색을 해보면은 나오실 것 같습니다. 네, 최대주주 변경. 그 다음에 이제 매각. 어, 최근에 이제 와이티엔 같은 경우에, 어, 매각 이슈로 엄청 크게 갔었죠. 음, 와이티엔. 자, 와이티엔. 어, 이런, 이런 식으로, 어, 매각 이슈가 있으면 이 매각에 대한 기대감으로 또 크게 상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매각. 어, 매각이란 단어도, 어, 주식시장에서 또 잘 살펴봐야 되는 단어다. 그 다음에 이제 인수합병. 어, 어떤 기업과 어떤 기업이 인수합병을 한다, 엠앤에이를 한다라고 하면은 또 크게 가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영권 분쟁. 이것도 어떻게 보면 주식시장에서 되게 이제 좋은 호재 중에 하나인데, 음, 호재 중에 하나인데, 어, 아무래도 이제 지분, 지분을 많이 늘려야 되기 때문에 경영권 분쟁이 호재로 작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래서 경영권 분쟁. 그 다음에 이제 자사주 취득. 어, 경영권 분쟁으로는 최근에 이제 한신기계 같은 종목이었죠. 한신기계? 아, 한신기계가 아니라 화천기계. 네, 이런 종목. 네, 아무래도 근데, 어, 변동폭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경영권 분쟁 재료는. 네. 자, 그리고 자사주 취득. 어, 뭐 어떤 이제 기업이 주가가 좀 많이 하락을 해서 그 구간에서, 어, 기업 자체적으로 자사주들을, 자사주를 취득한다. 뭐 자사주 소각 같은 것도 이제 호재가 될 수 있고요. 그런 경우에도 주가가 크게 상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진상폐 결정. 어, 이거는 저도 이제 많은 경우를 보진 못했는데 맘스터치 같은 경우가 좀 그랬어요. 음, 맘스터치는 지금 상폐가 됐나요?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자진상폐 결정도 호재로 좀 작용을 하는데 이런 경우는 잘 나오지 않는다. 그 다음에 이제 관리 종목 탈피. 이제 관리 종목이 보통 이제 관리 딱지가 좀 붙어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어, 오늘 코, 오늘 코오롱 티슈진. 음, 어, 지금 관리 딱지가 이렇게 붙어 있죠. 그러니까 이 딱지가 없어지게 되면은, 어, 이제 관리장, 관리 종목에서, 어, 일반 종목으로 다시 바뀐 거기 때문에 또 호재로 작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재무가 안 좋은 회사들이 관리 종목 지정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어, 저도 이런 경우에는 보통 이제 당일 매매로만 좀 접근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재료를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뭐 재료의 종류가 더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경험해본 바로는, 아, 요 정도면은, 아, 재료 다 설명하지 않았나 싶은데, 물론 이제 이거 제외하고도, 어, 재료의 종류는 워낙 많으니까요. 그래서 이외에 더 많은 재료의 종류가 있을 수 있다. 그리고 또한 이 재료들이 무조건 호재로 작용하는 것은 또 아닙니다. 네. 가끔씩 이제 악재, 어, 재료 소멸로 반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주식의 백 퍼센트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추가적인 좀 공부를 하시면서 이 재료를 판단하는 눈을 좀 길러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이 재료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을 해봤습니다. 어, 그래서 많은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지만, 음, 정리라도 좀 잘 됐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리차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